안녕하세요. 딜라이트룸 대표 신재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사실 소프트웨어를 알게 모르게 접하는 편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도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셨었고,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에 좀 익숙했어요. 아버지가 창업하시고 하는 걸 보면서 뭐 창업이라는 것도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었고, 그래서 그냥 아, 뭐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굴러가는구나, 그리고 뭐 컴퓨터 프로그래밍은 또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좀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었고요. 그래서 대학 가고 나서부터 이제 소프트웨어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코딩을 하게 됐는데, 제 학교 게시판을 딱 보는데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공고 포스터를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전국에서 백 명 뽑아서 이제 최종 뭐 선발되면 창업 지원금도 주고 그리고 매달 장학금도 준다 해가지고 지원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저 때가 딱 이 기 때였는데 뭐 운이 좋게도 이제 잘 통과를 해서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과정을 시작할 수 있었고, 전국에서 이제 아이티 쪽 잘하는 친구들 백 명이 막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모였거든요. 막 이런 경험한 친구, 저런 경험한 친구들 다 모이고, 좋은 동료들이 모여 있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런 뭐 외적인 뭐 알바나 이제 이런 돈 버는 걸 안 해도 뭐 장학금 나오고, 사무실처럼 그 숙식 제공해주고, 그래서 뭐 거기서 그냥 친구들이랑 뭐 놀고 먹으면서 그냥 프로그램 개발할 수 있었던 그 환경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했었는데, 막 새벽 다섯 시에 알람 맞춰놓고 맨날 실패하고 다시 잠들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알람을 맞춰두고 화장실에 두고 잤었어요. 아침에 화장실에서 알람이 울리니까 이제 화장실에 가야지만 이제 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화장실 알람 끄고 샤워하고 이제 그렇게 일어나면 잠이 너무 잘 깨는 거예요. 그래서 특정한 장소에 가야지만 꺼진 알람을 만들어 보자 해서 그 아이디어 가지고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삼 단계를 진행을 했었고요. 결국 그 거의 지금 알라미의 시초인데, 그 당시에는 이제 이런 비즈니스가 될지도 몰라서 앱 이름도 그냥 뭐 잘 테면 자봐 해서 Sleep If You Can 이라는 그냥 앱으로 출시를 했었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뭐 해외를 타겟한 건 아니었고, 제가 필요한 앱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저한테 필요한 걸 만들었던 거고, 그게 이제 그냥 뭐 글로벌하게 다 필요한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글로벌하게 출시를 했던 거였어요. 알라미를 처음 출시했을 때는 거의 반응이 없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만 받고 이제 이랬었는데, 이제 좀 아깝잖아, 만들었는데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돈 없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또 뭔가 기사가 나가면 사람들이 많이 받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에 뭐 기자분들한테 막 메일을 보냈어요. 당연히 뭐 아무도 안 써주죠. 뭐 보도자료 포맷도 안 지키고 무슨 대학생이 막 이렇게 막 메일 보낸 거니까, 아, 생각해보면 내 앱에 관심 있을 만한 사람들이나 기사를 써주겠구나 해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알라미 만들 때 모티브가 됐던 아이디어가 라모스 알람이라는 알람 시계인데, 그 알람이 울리면 원격지에 설치해둔 키패드를 눌러야지만 꺼지는 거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키패드를 설치해두면 알람이 울렸을 때 화장실까지 가서 그 키패드를 눌러야지 꺼지는 거죠. 그러면은 내가 만든 앱은 공짜기도 하고 비슷한 성능을 가졌는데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쓸 수 있겠다. 이 기사를 써준 기자분들은 어, 우리 거에 관심이 있겠다 싶어갖고 밑줄야 본전이지 하면서 메일 보내봤어요. 한 이, 삼 일 뒤에 기사 링크를 하나 뚝 보내시면서 어, 재밌어 썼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씨넷에 소개가 되고, 씨넷이 또 글로벌 매체다 보니까 뭐 호주, 뭐 유럽, 뭐 이제 이런 여러 국가들에서도 퍼가고, 또 역으로 이제 뭔가 해외에서 뭔가 주목하는 앱 해갖고 국내에서 이제 또 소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처음으로 이제 무슨 해외 그리고 국내에 소개가 되면서 뭐 해외 유저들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어, 저희 이제 알람이라는 서비스는 어, 확실히 깨우는 컨셉의 이제 알람 앱이고요. 지금까지 이제 누적 칠천만 다운로드, 그리고 구십칠 개국에서 일 위를 기록한 글로벌 일 위 알람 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알라미를 통해서 사용자들이 얻었으면 했던 부분은 그냥 단순히 확실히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왜 그 시간에 일어나려고 하냐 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아침, 내가 원하는 행동들을 하면서 성공적인 아침을 맞기 위해서다 보니까, 그러면 우리는 결국 한 스텝 더 나아가서 성공적인 아침을 만들어주는 것까지 책임져 줘야겠다 해서 지금 계속 확장을 해오고 있어요. 알라미를 출시하고 굉장히 다양한 피드백을 받았어요. 좀 기억에 남는 사용자분이 어떤 미국에 있는 할머니 분이셨는데 자기가 특정 시간에 약을 잘 챙겨 먹어야지만 되는 지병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약간 치매기가 있다 보니까 항상 까먹으신대요. 그래서 알람을 맞춰뒀었는데 평소에 이제 뭐 알람 울려도 뭐, 뭐 설거지나 뭐 딴 거 하다 보면 아, 끄고 좀 이따 먹어야지 하고 까먹으셔서 약간 위험한 적이 많았는데, 이제 알라미로 그 약통 사진을 찍어 놓은 다음부터는 한 번도 그거를 이제 까먹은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게 내 어떻게 보면 라이프 세이버다 라고 하면서 메일을 보내주셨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만드는 이런 제품이 어떻게 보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다른 분의 굉장히 뭐 삶에 도움을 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떤 문제를 풀고 싶은 분들에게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자기가 평소에 풀고 싶었던 문제가 있는데 어, 이 문제를 기술로 내가 해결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혼자서 그 문제를 잘 해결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좀 다른 전문성이 있는 친구들이랑은 좀 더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가 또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아요.